동둥이에요. 오늘은 누구랑 로블록스 같이 할 건데 얘가 자꾸 안 오네요.
안녕.
얘도 방송을 켰어요. 얘 이름 뭐야? 너 뭐야 이름?
안녕하세요. 라미아미TV예요.
람얌이?
아니라고!
얌얌얌.
일단
아,
쟤는 방금 들어왔고 쟤는 조금 들어온 지 꽤 됐고 저는 방금 들어와서 시작이네요.
잠깐만. 제가 얼굴을 지워버렸네요.
저기요, 왜 지우세요?
얼굴 실수로 지워버렸어요.
아무튼 얼굴은 보지 않았을까요?
아, 이게 지우는 거군요.
네, X가 지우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부르나요, 또?
조심하세요. 모르죠?
네?
저는 지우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아유, 불러오기 모르시구나.
네.
님 빨리 오세요.
기다려주세요. 당신 어딨어요?
이거 1000개의 맵이라고요. 아, 뭐야.
당신 어딨어요?
아, 여기 없구나.
당신 어딨어? 좀 기다려! 사람이랑 같이 가!
야, 일단은 뭔가 조금 중단해봐. 잠깐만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어요. 가자. 님도 방송 키시고요. 방송 켰나요?
기다려보세요. 네, 켰는데.
네.
켰어요. 킨 거 같죠?
네, 갑시다.
킨 거 같네요. 허이! 둘이 같이 뛰어서 먼저 가! 빨리 가! 그치?
나 렉나. 아!
<laughs>
나 사이사이 쏙 넣어버렸어.
완전 쏙 들어가시네요.
아, <laughs> 저 들어간 거 보셨나요?
네, 보셨어요.
이거 점점점 때문에 뭔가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기분.
오, 왔다! 빨리 오세요.
기다려요, 임마. 나 뚜뚜 했다?
오, 뚜뚜했어?
뚜뚜.
뚜두, 뚜두, 빵, 띠띠 빵빵.
뚜뚜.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띠뚜.
죽었다, 띠띠 빵빵. 뭐야, 우리 둘이 같이 태어났네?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빵빵, 빨리 가라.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빨리, 빨리. 쭉쭉, 쭉쭉.
<laughs> 내 앞에서 죽었네.
<laughs>
잠깐만, 방송 찍고 있어. 네, 빨리 갑시다. 빨리 오세요.
저 순간 방송을 멈췄어요.
저도 망쳤습니다. 저 중단 못했습니다.
전 중간에 했었어요. 기다려봐요. 모르고 너무 세게 뛰었어요.
네, 잘했어요.
아, 이거 극한
잘했어요.
점프 안 되겠구나. 오! 됐는데 모르고 점프 뛰어서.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해, 오비를.
왜요?
저 먼저 갈까요? 아, 뭐야, 시끄러!
여보세요? 나 얘 집.
지금 얘가 통화를 하고 있네요, 누구.
내 친구 집.
와라와라 와그 깔라 깔라 칵 라블라자.
친구 엄마가 밥 먹고 가라는데.
오브포행포행포 안녕? 난 빨리 가야지.
나 얘랑 같이 먹고 싶어서. 얘랑 같이 먹고 싶어서.
눈 안 나.
응.
뚜두 2.1% 갔어.
얘 우리 집에서 진짜 가까워. 아니, 사택 아니고 여기 왜 그거 편의점 있잖아. 편의점 바로 옆이야. 응.
이렇게 가면 되네요. 와. 님 빨리 오세요. 저희 2.3% 왔어요.
아니, 저 지금 통화하고 있는 거 안 보이십니까?
님 방송 망쳤어.
아, 망쳤네.
수고잉.
아, 나 멈췄어. 아, 진짜! 나가졌어!
괜찮아요. 이거 저장돼요. 빨리 들어오세요. 이거 저장돼요. 빨리 들어와.
진짜요? 진짜요? 저장돼요?
네, 그래서 제가 빵프로에서 시작 안 했잖아요.
맞네요. 나갔다 들어왔는데 빵프로에서 시작이 안 됐다네요. 어머야. 다행이다.
너 1.8%야.
다행이다.
나 이제 2.4%인데. 우와! 렉
너 어딨어?
렉 뭔가 오지게 나네요.
안녕, 친구야?
안녕?
내 것 좀 깨줄래?
아이고! 이놈의 자식이.
우와, 이거 쉽네.
쉽지.
아, 씨발, 이거.
이거 제가 하고 있어요. 저 극혐이에요.
얘, 너도 렉 진짜 오지게 걸리네?
응. 제가 엄마한테 옛날 때 로벅스 살라고 쫀 적이 있는데 400 로벅스 사줬어요.
<laughs>
그때 카크러셔 2 한다고. 나 오비 진짜 못하네. 나 고화질 할 때도 또 못할 때가 있거든, 고화질 때문에.
어우, 진짜 렉 겁나 걸리네.
그래서 나는 화질이 적당해야 하거든? 야, 넌 진짜 화질 좋다.
좋지.
응, 아니야.
씨.
봐.
하지 마세요.
네. 하지 맙시다.
방송인데 왜 욕을 하십니까?
기분 탓입니다. 빨리 갑시다!
가고 있어요!
설마, 제 거 하고 계세요?
네.
내가 님 잡고 있을게요. 아, 맞다. 이렇게 그냥 가고. 점프.
와, 에버랜드 미라클 피시.
와, 꼈어. 물고기 나와?
에버랜드 나와.
진짜로?
애벌레 나와, 애벌레.
애벌레 나와. 아유, 우리 애기.
아, 나씨. 아, 저기 오셨네요?
저 보이대요?
네, 보이세요. 네, 보여요. 저 지금 여기 계단 같은 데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저희 왜 바꿔서 하고 있나요?
몰라요. <laughs> 저 죽었어요. 저기 앞에 에버랜드. 이제 바꿔 하시죠. 저 그쪽부터 잘하거든요.
아니요. 응, 아니거든요.
맞거든요. 잘하거든요.
아이고, 애벌레네. 그냥 가지. 그냥.
모르고 죽었네.
우악! <laughs>
오케이. 이제 제가 하고 있어요.
에버랜드 호이 미라클 피시 외쳐 상상으로 가득한 에버랜드 랄랄랄랄 우리는 언제 할 수 있죠.
피시 방 이게 장기사 오랜드 랄랄랄라. 아, 내가 그쪽까지 깨졌는데. 뭐지? 죽었네. 아, 이거 왜 채팅 깨놓으셨어요?
네버랜드 미라클 피시 상상으로.
PC 상상
우리 근데 방송인데 이렇게 신나도 되나?
가드 몰라요.
아, 렉 심하게다!
오, 튕겼어! 튕겨가지고 죽었어. 이씨. 억울한 1인. 안녕하세요?
현재도 평화로운 1인.
니 거는 잘하는데 나 왜 내 것만 들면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이거 렉 나면 어려운데.
오케이, 깼고.
응, 마지막에 죽었고.
진짜고. <laughs>
아, 여기 진짜.
귀찮아, 이런 걸.
우와!
가버리면 끝이니까.
왔어요. 침착하고 오비를 계속 합시다.
이거 뭐죠?
네, 오비입니다. 님이 점프맵.
오피가 뭡니까? 아나.
그냥 님이 오비 하자면서요.
네. 제가 있어요, 왜?
너 본명 말했어?
아니요?
제가 말할까?
나도 말할 수가 있어요.
와, fidget spinner다.
내가 말해도 돼요?
한 하늘이에요. 한 하늘. 진짜 뭐.
김동현이에요, 김동현.
전 본명 말했어요.
아, 그래요?
네. 말한 것 같더라.
김동현.
어쨌든 말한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할 때 안녕하세요 동현입니다 할 때도 있거든. <laughs> 실수로
<laughs> 동동이를 동현.
하면 안 돼.
자기 이름을 말했네요, 자기 입으로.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를 안녕하세요 동현입니다 일부러가 아니고.
모르고.
응, 아니야.
네, 안녕, 언니.
어! 아, 누나 비켜. 비켜요, 인성아. 방송 찍고 있잖아. 빨리 오세요.
네, 기다려보세요. 동명은 김동현. 어머!
뭘?
나 지금 피자 스피너 때문에 어지러워 죽겠네.
피자 스피너?
피제요. 나 지금 나 순간
우와, 피자 스피너가 얘를 방해하고 있대요.
나 저기요. 저 아까 충격적인 일을 봤어요.
뭐예요?
방송이 꺼져 있어요. 멈춰져 있어요.
저는 계속 돼 있었어요.
나 멈춰져 있어서 이거 화면 때문에 몰라오고 있었는데 다 멈춰져 있었네?
전 돼 있네요. 와, 사라지는 구간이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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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깨고 있다. 나 아까 방송 멈춘 것 때문에 이거 연다고 여기까지 왔다.
님 빨리 오세요.
아니, 방송 이것 때문에 저 여기까지 왔어요.
제가 또.
빨간색.
네, 이제 카메라 지우세요.
당신은
극혐이니까.
아, 나 여러분은 이거 뭐야? 오염물질이야 이거?
뭐가?
이거 빨간색.
몰라. 장애물.
오, 이거 없어지네?
그래, 없어져. 너 죽었니?
뚜루루루루루. 나 이거 가만히 있다가 죽었어.
뚜둔. 야, 우리 이제 4분 후에 꺼야 돼, 우리.
두두.
넌 진짜 시간 넉넉하게 있네.
나 아까 멈춰졌다니까?
좋겠다. 난 해야 돼. 나 이제 4분 후에 끝나야 돼.
아, 자동으로 끝내지잖아.
난 자동으로 안 끝내지는데, 14분 되면.
어, 그래?
응.
난 용량이 부족하다 하면서 끝내지던데. 어머, 어머!
나 슈링술 할 때 그런 적 있는데. 슈로였나, 슈로?
슈링스라며.
슈로.
어허이,
슈로였지, 슈로?
어머, 떨어져 버렸네.
저 오늘 이거 100판 갈 수 있나요?
모르겠네요. 저 123이에요.
아, 나 혼자 경도해야지.
아, 하지 마라.
와, 진짜 가짜다. 진가네, 진가.
뭐세요? 아, 그거?
진가다.
어딨어, 진가? 아, 저기 있네.
진가.
아, 나 이거 방송 때문에 지금 시간 느려져가지고 내가 지금 늦게 가고 있네. 나 뒤로 왔어!
왜?
뒤로 오고 있었어.
저 이제 거의 다 따라잡았네.
나 모르고 뒤로 오고 있었어.
그래?
어, 뒤로 가고 있었어. 죽은 방향이 이상한 데로 돼가지고 뒤로 가고 있었어.
그래?
어.
전 여기서 마칠게요. 버이루.
바이로.